오늘은 코리아 국제평화포럼의 류경완 공동대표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 코리아 국제평화포럼은 자주평화 통일을 지향하는 국제연대운동 단체입니다. 거기서 공동대표를 맡고 있고요. 또 한국진보연대에서 국제연대위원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주로 국제적인 활동을 주로 하시는 국제적인 분이시군요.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예.
그 류경완의 국제평화뉴스를 연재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2017년부터 벌써 6년째입니다.
네. 예.
580여 회째 연재하고 계신데 이렇게 꾸준히 벌써 6년째 이걸 연재하시는데 이제는 이 방송에 나오셔서 국제평화뉴스를 얘기해 주실 거 아닙니까?
예. 예.
앞으로 어떤 얘기들을 주로 하실 예정입니까?
예, 예. 제가 2017년 조미 대결에서 이 화염과 분노, 이 토탈 파괴 이런 게 난무할 때 이제 좀 답답해서 국제 정세를 좀 들여다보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매일 전 세계 언론을 접하다 보니까 이 국내에서 미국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그런 서방 주류 언론들이 피해가 너무 심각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큰 지구촌 차원의 조중동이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이 기울어진 언론 지형의 운동장을 조금이라도 좀 바로잡고 싶고, 그래서 제목도 류경완의 국제 가짜뉴스라는 좀 다소 역설적인 주제로 다양한 방면의 국제적인 시각을 소개해 보려 합니다.
그 서방 주류 언론 그러면 대체로 뭐 어떤 거 있습니까? CNN, 뭐 제가 아는 BBC, 예.
또 BBC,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가디언 등등.
아, 그럼 우리가 들어서 익히 알고 있는
예. 예, 그렇죠. 아주 정론지라고 알고 있는, 예,
그런 놈들이 사실은 미국의 조중동보다 더하다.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예.
자, 그러면 우리 한국이 국제뉴스를 좀 전에 말씀하신 그런 말도 안 되는 조중동 같은 서방 언론에 의존하고 있고, 또 그 의존의 이유 중에 하나는 한국이 뭐 사실 그 미국의 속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머리가 미국에 이렇게 묶여 있거든요. 미국을 중심으로 세상을 봅니다. 보지 말라 그래도. 그러니까 야, 미국 언론만 갖다 베꼈어 이렇게 안 해도 알아서 자발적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를 보는 게 이제 한국의 지식인들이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가짜뉴스가 이제 한국에도 너무 심각하고 우리 국민들이 우물안 개구리처럼 세계가 돌아가는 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뭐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다음에 특집으로 한번 다뤄주시고,
예, 예.
지구촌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
예.
우크라이나 분쟁이 벌써 1년 가까이 지속되고 있죠.
예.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인데, 조금 그 젤렌스키 개인이 누구인지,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자체가 어떤 나라인지 도대체, 그리고 현재 이렇게 전황이 궁금하실 텐데 전황은 어떤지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국 언론이나 이 사회 분위기를 보면 우크라이나는 정말 정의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나라고 푸틴은 악마다, 미쳤다, 약물을 잘못 먹어서 저런다까지 <laughs> 보도가 나오는 상황이에요.
네. <laughs> 네, 예.
이제 너무 일방적인 이제 편향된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언론 보도를 최근에 보니까 과거 것까지 합쳐서 보면 우크라이나가 벌써 여러 번 이겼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죠? 개전 초기부터 너무 우크라이나 잘 싸우고 러시아는 맨날 죽고 깨지고 막 다친다.
네.
그래서 곧 무너질 거다. 이 보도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네.
그럼 1년 동안 결과를 보면 지금 우크라이나는 승리를 해야 되고 벌써 이겨야 되고 러시아는 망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예.
현재 전황이 그렇습니까?
전혀 이렇게 반대 상황이죠.
<laughs> 반대 상황?
예, 예. 조금 그 구체적으로 수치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러시아가 지금 점령한 돈바스 지역은 4개 지역, 이번에 그 러시아에 편입됐죠.
네. 네.
거기가 그 남한 면적하고 비슷해요. 근데 이 지역이 그 우크라이나 산업 생산, 농업 생산, 그다음에 이제 관광 물류 등의 핵심적인 지역이죠.
어허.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러시아가 알짜배기를 챙기고 있는 거죠.
러시아가 이 한국으로 치면 서울 경기 지역을 점령한 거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그리고 나머지 땅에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싸우고 있고.
예, 그렇죠.
그럼 우크라이나 입장에선 여기를 잃는 건 치명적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 땅이 이제 1922년에 딱 100년 전이죠.
네.
그 레닌이 이제 우크라이나가 당시 소련 연방이었는데 그냥 뭐 동생 국가니까, 그 농업 국가니까 이제 여기 산업 지역을 지하 자원도 많고 좀 여기 그 떼줄 테니까 같이 잘 먹고 살아라고 이렇게 떼준 땅인데,
아, 그러니까 소련에서 우크라이나 쪽에다가 야, 너희도 우리 형제국이니까 같이 살아야 되니까 이거 너희 가져 해서 준 땅이었다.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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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91년에 이제 그 소련이 갑자기 붕괴되면서 영토 합의를 할 겨를도 없이 그냥 이제 독립을 따로따로 한 거죠. 예, 예, 예,
우크라이나로 이제 들어가 버렸군요. 그래서 러시아 쪽에서는 원래 우리 땅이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군요.
네.
네.
영토에는 관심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아, 오히려.
자기들 극동 개발하기도 이렇게 여력이 없으니까.
아, 힘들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분쟁의 제일 큰 원인이 나토가 지난 이제 30년간 동진해 와서 문제가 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돈바스계 러시아 주민들도 학살하고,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러시아가 안보 보장을 이렇게 재설정을 하고, 그 돈바스의 러시아계 주민들만 보호하면 일단 언제든 이렇게 평화협상을 할 수 있다는 입장인데, 이걸 이제 미국이나 그 젤렌스키가 거부하고 장기전으로 이어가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무한 소모전으로.
이제 그 한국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는 주제인데 교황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나토가 러시아 문 앞에서 지저댔기 때문에 전쟁이 발발한 것이다.
예,
또 뉴욕타임즈도 전쟁은 미국 탓이다.
네, 네, 예,
욕을 다 먹어도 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쟁의 근본 원인은 미국과 나토의 동진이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한국에서는 뭐 잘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돈바스 지역의 러시아계 주민들을 가혹하게 탄압하고 차별하고 뭐 심지어는 14,000명 이상을 학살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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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러시아에서 거기에 대해서 계속 항의하고 그만둘 걸 요구했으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이 발발했다.
네, 네, 네,
이제 이런 얘기들은 한국에서는 잘 하지 않는 얘기입니다.
네.
근데 지금 전황은 어떻다고요? 그 우크라이나 상황이 좀 안 좋습니까? 러시아 유리한가요?
일단 돈바스 그 접경 지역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그 나토의 지원 아래 지난 8년 동안 그 강력한 요새를 구축하고 유럽 최강의 군대를 육성해 놓은 거예요.
네. 네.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 작년 2월 24일 그 러시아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되기 직전인 그 2월 16일 날 8일 전에 이 우크라이나군이 그 돈바스 지역에 대한 전면적인 이렇게 공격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음.
포격을 시작하고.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사전에 막기 위해서도 러시아가 급하게 작전을 시작한 측면이 또 있습니다.
시작했다. 예. 그리고 전황은 지금 우크라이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게 확실합니까?
지금 그렇죠. 예, 10개월 이상 그 지나고 있는데 그 뭐 국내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러시아가 미사일도 고갈되고 뭐 나라가 이제 패배에 직면해 있고 나라가 쪼개지거나 심지어 푸틴이 뭐 망명할 상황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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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다, 뭐 군인들. <laughs> 예. 그런 얘기 나오죠, 계속.
이렇게 예, 이건 뭐 전부 서방의 이제 심리전에 불과하고요. 지금 뭐 이혜영 교수의 이렇게 표현처럼 그 지난 그 1년 동안 그 우크라이나군이 10만 명 이상 사망, 그리고 그 한 5배 정도 되는 50만 정도의 부상
음. 음.
되고, 지금 이제 그 우크라이나 총사령관이 그 얘기하는 것처럼 가용 가능한 병력은 한 20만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음.
반면에 러시아군은 전사가 1만 명 정도로 여러 채널로 이 그 크로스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확인되고 있습니까? 예, 크로스 체크. 예.
예, 그러니까 10분의 1 정도의 그 사상자 비율이면 현대 전쟁에서는 있을 수 없는 비율이라고 표현을 해요.
네.
군사 교리상.
아, 네.
일방적인 전쟁이라는 거죠.
일방적이다.
지금도 돈바스 바크무트나 요충지 그 최전선에서는 매일 그 우크라이나군이 300명에서 1000명이 갈려나가는 참혹한 그 2차 대전 같은 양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음. 음. 네.
러시아는 급할 게 없는 거죠.
장기 소모전으로 해서 나토 전체 군사 전쟁 그 수행 역량을 끌어들여서 미국과 나토의 전쟁 수행 능력을 기초 체력을 고갈시켜가는 과정으로 장기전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러시아는 아쉬울 게 없다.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자료를 들 수 있겠지만 일단 사망자 숫자를 보면 우크라이나는 거의 10만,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나토 쪽에서도 인정한 사람이 있었죠.
그렇죠.
그 유럽 EU 쪽에서도 이거 이 인정했죠.
예, EU 집행위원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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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만 명 정도 죽었다. 그 러시아는 서방에서는 더 많이 죽었다고 거짓말하지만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 체크, 크로스 체크해 보신 결과 한 10,000여 명 정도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일방적으로 러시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군대를 어떻게 보면 죽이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에 처해 있다.
예, 예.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자, 맞습니다. 이렇게 계속 되다 보면 결국 올해 안에 어떻게 보면 전쟁이 결론이 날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요 며칠 사이에 이제 그 바크무트 주위에 격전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아주 상징적인 요충지인데 거기서 이제 러시아군이 상당히 결정적인 승기를 잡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돌파가 되면 아마 그 돈바스 전체로 이렇게 우크라이나군이 이렇게 밀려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당히 결정적인 그 분수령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길게 보더라도 올 여름 정도면 러시아의 완전한 승리로 실질적으로 전쟁이 끝난다.
음, 귀결될 수 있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서방 언론의 예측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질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건 뭐 이제 두고 보면 알 것 같고요.
<laughs> 예.
<laughs> 이런 사태를 만들어낸, 그러니까 뭐 우크라이나 군대가 거의 이제 돈바스 지역 그쪽에 들어가서 그냥 하루에 300명씩 죽어가고 있는, 그러니까 그냥 막 고기를 간다, 미트 그라인더 뭐 이런 표현을 막 쓰더라고 언론에서.
예. 예, 예. 공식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갈고 있다.
군사 전문가들이 참, 예, 참혹한 상황입니다.
예, 너무 참혹하다.
예.
이게 자국 국민들을 이 참혹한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 혹은 분쟁을 유발하는데 상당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제 젤렌스키입니다.
네.
젤렌스키 대통령. 예, 이 사람이죠. <laughs> 이건 어디에 나오는 겁니까?
<laughs>
뉴욕타임즈입니까?
아닙니다. 여러 독립언론에 나온 아마, 예.
아, 독립언론. 미국이 이제 꼭두각시로 이제 그래, 예.
예, 조종하고 있다는, 예.
젤렌스키가 어쨌든 대통령이 되면서 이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 전에 상당한 그 불쏘시개 역할, 트리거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젤렌스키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한국에서는 막 영웅 막 이렇게 처음에 묘사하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입니까?
<laughs> 우리가 알고 있기는 이제 코미디언 출신으로 대중의 인기를 얻어서 갑자기 부상한 이제 신인 정치인으로 알고 있죠.
네. 그렇죠. 한국에서 그래 소개됐죠.
근데 예. 근데 실제로는 캐나다의 그 독립언론 글로벌 리서치에서 쭉 탐사 보도한 여러 차례 탐사 보도한 내용을 보면 대학생 때부터 이 친구 78년생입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대학생 때부터 그 CIA에서 찍어서 관리한 게 인물이다.
아, 아,
그리고 졸업 이후에도 연예기획사를 통해서
음,
부패한 재벌이 있어요. 콜로모이스키라고. 이 친구와 CIA가 돈을 대서 이제 적극적으로 계속 띄우면서 이미지를 키워준.
음, 키워준.
예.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이런저런 혼란한 우크라이나 내정 속에서 2019년 대선에서 갑자기 이렇게 부상해서 아주 압도적으로 대통령이 당선되죠.
음, 음,
그것도 이제 돈바스의 평화 협상을 재개하겠다는 공약을 내걸고 당선이 됩니다.
네. 아, 거짓말을 하고 당선돼서 평화협상을 입 싹 씻고 전쟁을 일으켰군요.
예. 입 싹 씻은 거죠. 예.
자, 이게 이제 그 보도죠. CIA에서 대학생 때부터 돈을 받았다. 쉽게 하면 CIA가 키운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예, 예.
그리고 갑자기 대통령 후보로 부상한 것은 우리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과 좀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미국이 키운 정치인이라고 이제 봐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청렴하고 때묻지 않은 뭐 신인 정치인이니 민주주의의 영웅이니 <laughs> 뭐 이런 이제 선전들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서구 언론도 제가 많이 보진 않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까지는 젤렌스키를 안 좋은 쪽으로 많이 묘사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도 굉장히 서방 언론도 계속 우크라이나를 비판했어요.
서방 언론도 그렇게 표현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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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부패했다, 젤렌스키 독재자다.
맞습니다.
근데 전쟁 터지고 나니까 내가 언제 그랬냐 쉽게 하루아침에 태도를 이렇게 바꿔서 젤렌스키를 영웅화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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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개인적으로 이 포브스나 아니면 뭐 최근에 그 BBC 그 보도도 있었는데 그 자산이 그 전쟁 전에 약 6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7,200억 원. 이 대통령 된 지 2년 만에 이렇게 된 거죠. 물론 그 전에 코미디언에서 얼마나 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유럽의 최빈국인데 월급이 일단 한 10억 원 정도 됩니다.
한 달에요?
월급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죠.
야, 우크라이나 사람들 좀 생각이 있는 겁니까?
우리나라? 예. <laughs> 예.
대통령한테 월급을 10억씩 주게.
근데 문제는 뭐 그거는 뭐 공식적으로 국가가 지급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연수입이 전쟁 직전에 1년에 약 한 우리 돈으로 1,300억에서 1,400억 원 연수입이 상상할 수 없는 돈을 이렇게 축재를 합니다.
예. 전쟁 전에도. 아, 돈을 쓸어 담고 있군요.
그 문제는 더 심각한 게 그 전쟁이 나고 작년 1년 만에 재산이 우리 돈으로 한 1조 원 정도가 늘어납니다. 여기 며칠 전에 그 포브스하고 BBC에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아, 이거는 서방 언론에서 보도한 거네요.
네, 그렇죠. 영웅시 하던 서방 언론에서 얼마나 이렇게 전쟁 지원금에 대한 횡령이 심하면, 예.
서방 언론에서 깠군요, 드디어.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 총리도 얼마 전에 젤렌스키 행정부가 해외 지원금을 약 200억 달러를 횡령하고 있다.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이죠.
그리고 이제 젤렌스키만 재산이 늘어난 게 아니라 요직, 젤렌스키의 측근들도 다 재산이 늘어났다.
아닙니다. 요번에 이제 그 포브스에서 같이 발표한 자료들을 보면 이 젤렌스키가 집권을 하고 연예기획사의 그 코미디 제작 프로그램의 감독 그 스태프들을 무슨 뭐 정보 분야, 국방부, 보안 이런 정부 요직에 다 임명을 해서 같이 열심히 이제 해먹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검찰 정권이잖아요. 검찰 정권인데 여기 이제 코미디언 정권이군요.
예, 그렇죠. 연예기획 정권.
예, 연예인 정권.
예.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국방장관, 외무장관, 대통령 비서실장 하면서 요번에 젤렌스키가 작년 1조 원 축제할 때 이 친구들도 뭐 5천억에서 1조 원 정도씩 다 축제를 해요.
다들 하나씩 한 몫.
그래. 예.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이 연예인 집단이 정권을 장악하고 한편으로는 언론 플레이 열심히 하고 서방에 대해서는 돈 달라고 계속 쇼를 하고 그건 잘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뒤에 돈을 축적하고 별장 사러 다니고 전쟁 끝나면 남의 나라 가서 이제 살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지원금과 무기가 도착하면 우크라이나 그 서부 국경에 도착해서 폴란드 국경을 넘으면 서방 전문가들이 한탄하는 게 전쟁의 안개 속으로 들어갔다고 해요.
즐겁게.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 추적이 안 돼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
이 물건들이 이제 그 중동에도 무기 밀매 시장이 나타나고 그래서 지금 그 유럽 최대 무기 밀매 시장으로 지금 우크라이나가 1년 동안 부상했습니다.
그렇죠. 지목됐었죠. 원래부터.
예.
예, 지금 더 그렇고.
예. 예, 예.
그리고 뭐 젤렌스키 부모가 이스라엘에 뭐 이주했다는 설이 있는데 그 맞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예. 이것도 그 작년 그 전쟁 나자 말자 4월 달에 이스라엘 그 텔아비브에 이렇게 급하게 신청해 가지고 약간 야매 비슷하게 부모를 그 이스라엘 국적을 취득을 시켜요.
네.
야매로. 이게 일주일인가 이주일 만에 나왔대요.
야매로. 아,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100억짜리 집을 사서 경호원들과 무장 그 호송 차량 등등 딸려서 이주를 시킵니다.
달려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군인들은 무차별 그 여성들까지 징집을 해서 이게 일주일도 훈련을 제대로 안 시켜요.
징집하는, 예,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소총 한 자루 정도 딸랑 줘서 최전선에 투입을 해서 그냥 예, 그런 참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죽게 만드는. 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죠.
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윤석열과 서로 경쟁해도 될 것 같아요. 누가 더 미친놈인가? 누가 더 또라이인가? 뭐 누가 더 웃기는가? 자, 젤렌스키가 보면 나치를 좀 기반을 하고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단 말입니다.
네, 예.
그 우크라이나가 이 유럽에서의 나치의 본산이다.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이제 그거는 한국 언론도 약간 다뤘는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우크라이나의 나치 문제는.
나치는 2차 대전 이후에 이제 미국이 그 우리 이 땅에서 이제 친일파들이나 그 마루타 731 부대를 사면하고 그 이면에서는 실제 육성해 준 것처럼 나치도 2차 대전 이후에 사실 서방이 그 많은 인력과 기술, 그 다음에 자금들을 다 미국으로 이제 빼돌리고 중남미로 빼돌리고 해서 이면에서는 이제 보호를 해줘요.
네. 음, 음.
그러면서 냉전 시기에 그 사회주의권과의 대결에 이런 자산들을 계속 그 투입해 써먹습니다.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 경우에는 그 2014년 그 친미 쿠데타 이후에 그 본격적으로 이렇게 네오나치를 육성을 하죠.
네. 나치를 부흥시키는.
그래서 국가 권력, 그 특히 무력 쪽에 군경 쪽의 핵심으로 이렇게 성장을 해요.
네. 음.
그리고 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애기들까지
자, 아이들 나치로.
소년단으로 육성을 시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이제 그 러시아하고는 인종이 다른 것으로 언제든 죽여도 되는 이렇게 대상으로 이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군인이 되어서 돈바스 지역에 있는 러시아계 주민들을 잔혹하게 학살하고, 예, 그런 걸 하는 거고.
예, 아무런 죄책감이 없이.
제가 얼마 전에 본 기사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유엔에서 나치를 반대하는 결의안을 통과시키려고 했을 때 반대한 나라가 미국, 우크라이나 당연히, 그다음에 서방 몇 개 국가, 그 지구촌의 나머지 나라들은 다 나치를 반대하는 결의안에 찬성했는데 미국 일당만 나치 반대 결의안에 반대를 표를 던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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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걸 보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사실 나치를 싫어했던 것은 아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히틀러가 세계를 먹으려는 걸 이제 싫어해서 자기네가 먹으려 했던 것이지, 나치를 싫어하거나 뭐 일본의 군국주의 세력을 싫어한 건 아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예, 사실 미국이 제일 싫어한 것은 소련이죠.
아닙니다. 예,
그 당시에.
예,
그래서 미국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아시아에서는 일본 군국주의 세력을 보호했고요.
네,
또 유럽에서는 나치 세력을 보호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나치 세력 보호를 할 때 그 본산지가 바로 우크라이나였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죠.